1 부등식의 영역 응용 문제 10번입니다. 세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점 xy에 대해서. 자, 세 부등식 조금 정리할게. 첫 번째는 이렇게 쓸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있는 그대로 가져가고, 자, 세 번째 2y가 x보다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2분의 1x보다 크거나 같다. 자, 됐지? 그래프 그려보자. X축, 자, Y축. 마이너스 x 플러스 6. 요렇게 하나. 5x, 2분의 1x. 자, 요렇게 그릴 수 있죠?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고요. 자, 그거보다 작다라 그랬으니까 아래쪽에 5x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역시 아래쪽, 얘보단 크다 그랬으니까 위쪽 색칠해보면 어디? 여기가 돼요. 자, 이 영역 안에 있는 점 xy에 대해서 x-8분의 y-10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 분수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이 밑에가 x 증가량인 거고 위에가 y 증가량으로 보시면 8,10이랑 x, y 사이에 기울기가 됩니다. 아, 알아두세요. 이런 식으로 x-8, y-10 이런 형태가 뜬금없이 나왔을 때 이건 밑에는 분모는 x 증가량, 분자는 y 증가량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8,10과 x, y 사이의 기울기인데 기울기의 최대 최소라고 하는 거죠. 자, 점의 좌표를 좀 구해볼게. 연립해서 얘랑 얘랑 연립해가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랑 5x, 그럼 6은 6x, x는 1. 자, 얘가 1,5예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x 플러스 6은 2분의 1x, 2분의 3x는 6, x는 4. 자, 얘는 4,2야. 그럼 얘들아 8,10은 어디 있을까? 8,10 되게 멀리 있겠지. 여기에 8,10이 있다고 치자. 그럼 8,10에서 기울기 어디를 지날 때? 여기를 지날 때가 한 번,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날 때가 그 사이에 있는 거야, 나머지 것들은. 자, 이해되세요?
얘랑 얘랑 요 두 개의 직선 있지. 두 경우가 최소가, 기울기가 최소가 될 때랑 최대가 될 때인 거야. 나머지는 그 사이에 존재하는 거지. 기울기 값이. 자, 됐지? 1,5랑 4,2네요. 1,5. 그럼 기울기 8에서 1 빼면 7, 10에서 5 빼면 5. 그 다음에 4,2, 8에서 4 빼면 4, 10에서 2 빼면 8. 그리고 값은 2겠죠. 따라서 최소값은 지금 현재 7분의 5부터 2까지 이 사이에 기울기가 존재하는 거니까 최소는 7분의 5고 최대는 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 자, 이해되죠?